장애영유아 교육의 역사적인 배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역사적인 배경 이랬더니 여러분, 아, 갑자기 머리 아파지는 거 아니야? 막 그런 생각하고 계신 건 아니죠? 네, 실제로 이 장애영유아 교육이라고 하는 부분의 역사적인 배경이라고 하는 건 살짝 어, 맛보기로 알려드리면 통합교육의 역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통합교육이 어떻게 발전되어 왔는가라고 하는 역사지, 마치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막 이렇게 무슨 전쟁의 역사 막 이런 거 아니니까 머리 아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아, 장애 영유아 교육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장애 영유아 교육의 기원이라고 하는 것을 본다면, 자, 우리나라의 장애 영유아에 대한 이런 교육의 역사는 굉장히 짧아요. 정말 짧아요. 어, 여러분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짧아요. 거기다가 아, 외국의 이런 발전된 이론과 실제의 도입, 그다음에 적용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사실 우리나라에 맞는 어떤 특수교육, 그러니까 즉 장애 영유아 교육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보다는 외국의 것들을 가져다가 쓰는 사례들이 훨씬 더 많은 거다 이렇게 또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야기할 때 특수교육에서는 미국의 장애인 교육법은 어땠고, 어, 그, 그 다음에 뭐 우리나라로 넘어와가지고 그 다음에 음, 뭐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에서는 어땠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게 외국의 영향, 특히 이제 미국의 영향을 굉장히 솔직하게 말하면 많이 받은 거죠.